안녕하세요. GAME COLOR 빅순이입니다. 이천십팔 년 수많은 고티상을 받았던 산타모니카의 갓 오브 워가 피씨로도 출시가 이어진다는 소식입니다. 갓 오브 워는 이전에만 하여도 피에스 독점작 중 하나였는데 최근 PC 버전이 소니 측에서 공개가 이어졌는데요. PC 버전은 포케이 해상도 지원과 엔비디아 디엘에스에스 지원 및 울트라 와이드 해상도도 지원한다고 밝혔습니다. 또한 듀얼센스도 지원한다고 합니다. 갓 오브 워 PC 버전은 이천이십이 년 일월 십사일 출시 예정이며 자세한 사양은 공개되지 않았고 국내 예약 판매 가격으로는 사만 오천팔백 원에 판매 중입니다. 이상으로 GAME COLOR의 빅순이었습니다. 짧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